같은 먹어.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엄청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이분은 메이크업 선생님인데 저희가 이제 개인 작업을 하다가 알게 됐어요.
아, 민망해. 네.
근데 선생님이 알고 보니까 제 구독자였던 거예요. 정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연치 않게 이렇게 구독자와 만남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네, 제가 이별 브이로그를 <laughs> 우연찮게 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어, 너무 미인이신 분이 <laughs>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어? 저는 약간 미인들한테 영감을 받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어, 이분 구독 안 할 수 없지 하고 이제 구독을 이렇게 냅다 눌렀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근데 낯이 처음에 이제 작업을 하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어, 그냥 너무 예쁜 사람들의 상을 다 담고 있어서 그런 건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유튜브를 하신다고 <laughs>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이름명을 이제 딱 쳤는데 제가 어? 나 구독자인데? <laughs> 저 구독자예요? 이러면서.
맞아 맞아. 저희가 이렇게 만난 이유가 뭐냐면 커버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제 또 저의 일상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들고 왔고요. 오늘 커버 메이크업 뭔가요?
음. 오늘 이제, 음, 이제 다혜님이 여러 닮은 꼴이 많이 있지만 오늘 해볼 거는 카리나 <laughs> 메이크업.
아! 커버 메이크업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고요. 네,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
와!
선생님 채널 이름은 뭔가요?
제 채널 이름은 효리스입니다.
여기에 띄워드릴 거예요.
<laughs> 효리스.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 지금 저희는 엽떡을 먹고 있습니다.
한번 얼굴 한번.
여러분, 저희가 밥을 먹고 <laughs> 밥을 먹고 이제 둘 다 급히라서 커버 메이크업 바뀌었어요.
응, 응. 네.
<laughs> 저희 어 누구죠?
<laughs> 아무래도 예, 보면 볼수록 BABYMONSTER 아현님을 좀 닮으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요 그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거 <laughs> 그냥 그거로 이제 변경을 하고 싶으셔가지고.
<laughs> 아니야. 네. 네. 그래서 아현 메이크업으로 <laughs> 가볼게요. 키스미 아이브로우 펜슬이고 카라멜 브라운 컬러 이용해서 조금 요즘 아이돌들이 밝은 눈썹을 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밝은 컬러로 한번 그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현님이 살짝 이렇게 너무 일자보다는 둥근형 눈썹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드려보도록 할게요. 릴리바이레드의 스키니 매스 브로우 마스카라 그레이 브라운 공사 그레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메이크업 쌤이랑 밥을 먹고 이제 수다를 떨고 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가 다 떨어진 거죠. 메이크업 영상에 대화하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심심할까봐 제가 조금 이렇게 수다를 한번 떨어봐요.
살짝 아연님이 좀 동그란 눈인데 좀 고양이같이 빼는 라인을 많이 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웨이크메이크 아이 팔레트로 지금 애교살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이돌들도 생명, 애교살이죠.
그쵸.
이거 좀 같은 팔레트에서 이거 이용해서 해볼게요. 되게 눈이 동그랗고 위에도 동그라시고 아래도 동그라셔가지고 여기 가운데다가 좀 포인트를 줘서 좋죠, 그러면.
그쵸.
웨이크메이크 다른 그거에 팔레트로 얘 반짝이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네?
다혜님의 구독자 애칭 있나요?
없는데요?
아직 없나요?
네, 있으세요?
저도, 저도 없습니다. <laughs> 이거에서 좀 진한 컬러로 음영을 넣어드릴 겁니다.
네. 네.
계속 완전 몽땅 연필이 된 <laughs> 투쿨포스쿨의 쉬머 어쩌고 이 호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밑에 애교살을. 이거는 그 시세이도 마끼아주 뷰러입니다.
네. 아, 시세이도가 근데 진짜 확실히 뷰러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시세이도가 이거 블랙 이 마끼아주 뷰러가 있고 그냥 이렇게 더 굴곡이 있는 뷰러가 있어요. 제가 두 가지 버전을 갖고 있는데 조금 이제 동양인들 눈은 좀 평평한 느낌이 많다 보니까 이게 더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음.
더 굴곡 있는 눈에는 그 원래 그냥 기본 뷰러가 더 괜찮고 좀 보통의 동양인들의 눈에는 이 좀 검정색 마끼아주 뷰러가 좀 잘 맞더라고요.
네. 음. 저희가 촬영 중간에 예쁜 아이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뚜비야.
속눈썹을 쳐드릴게요.
아가예요. 뚜비씨예요. 뚜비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뚜비씨.
아이하라라는 데서 쿠팡인가에서 시켰던 것 같은데 좀 나름 괜찮더라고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최고더라고요. 아이고.
네, 근데 이거 눈 왜 이래요?
네. 어, 어, 눈 이상해요? <laughs> 자꾸 붙어요?
네. 근데 저희 둘 다 즉흥이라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둘 다 완전 피 성향이 좀 강해가지고.
아, 원래 처음에는 외국인 메이크업이었거든요?
음.
<laughs> 원래 외국인 메이크업이다가 그 갑자기 카리나, 갑자기 <laughs> 아현으로 변하고.
카리나 됐다. 아연.
제이들은 이걸 못 견디지 않을까요?
네, 진짜 소름 끼쳐 할 것 같은데.
그쵸?
쉬는 날 뭐 하세요?
쉬는 날 집에 있어요.
그냥 네.
칠 일 중에 하루는 무조건 집에서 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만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에뛰드 contour 파우더로 쉐딩을 넣어줄 겁니다. 요런 느낌의 얼굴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 느낌 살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콧볼이 살짝 좀 있으신 편이어가지고 블러셔를 넣어줄 건데 여기 되게 좀 사이드 쪽에 넣으셨더라고요. 뽀용뽀용한 이 릴리바이레드 순수빔 컬러 이용해서 디올 체리라는 체리 컬러입니다. 이 코랄 핑크 컬러를 살짝 넣어줄게요. 크리미한 거 하고 파우더리한 걸 올리면 지속력이 네, 확실히 오래갑니다.
네. 오래 가나요? 음.
근데 잘못 바르면은 뭉치기가 십상이기 때문에 네, 초보자분들 좀 어려우실 수 있어서 테크닉 이렇게 좀 잘 사용을 네,
아, 진짜요? 음. 그래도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추천드립니다.
네.
클리오 피치 베이지 컬러 사용해서 입을 그려줄게요. 입도 되게 통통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크시고
네.
아연님도 보시면은 입술이 엄청 두꺼워서 그라데이션을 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그라데이션 느낌을 사용하는 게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우!
오, 드디어
헤어랑 메이크업 다 했는데 어떤가요? 그러면 일단 의상도 한번 갈아입고
체인지 체인지
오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긴 머리에서 이제 앞머리까지 한번 플러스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약간 혜인이 달, 혜인이 보이는데? <laughs> 음. 쉬!
<laughs> 죄송해요.
자, 감정 잡고.
아, 죄송해요. 너무 웃겨.
Yeah. B A B Y M O N.